안녕하세요. 지구 자기장을 이용하는 생물들 이야기입니다. 지구가 띠고 있는 자석 성질의 지구 자기장은요, 철새나 고래 같은 이동성 동물들이 방향을 잡을 때 이용됩니다. 이동하는 새들이 방향을 잡아서 육지를 지나고 바다를 건너서 수천 킬로미터 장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건요, 몸 안에 지구 자기장을 인식하는 나침반 기능을 하는 물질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장거리 비행 능력을 갖춘 비둘기는요, 부리에 자성이 있는 철 성분이 있어서요, 자기장을 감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비둘기의 뛰어난 방향 감각과 귀소 본능을 이용해서 과거에는 통신 수단으로 사용되었었죠. 지구상에서 가장 장거리를 여행하는 북극 제비 갈매기는요, 북극권에서 여름 동안 번식하고는 북극의 깜깜하고 추운 겨울이 닥치면 여름을 맞은 남극권을 향해 여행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여름날이 가장 길게 지속되는 지역을 쫓아다니는 건데요. 직선거리로 비행하는 게 아니라서 비행거리는 3만 킬로미터는 됩니다. 100g밖에 안 되는 이 작은 새가 매년 이렇게 장거리 여행이 가능한 건요, 자기장을 인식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시베리아에서 남아프리카를 향하기도 하고요. 그린란드에서 번식하다가 오스트레일리아를 향하기도 합니다. 제비갈매기는 뇌 속에 자기장을 인식하는 화합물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기장을 감지하는 능력과 바다 위를 날면서 냄새를 맡는 후각 기능이 함께 새들이 방향을 잡는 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과 바르셀로나 대학, 피사 대학의 합동 연구 결과를 보면요. 비행 전에 이들에게서 후각 신경을 제거했더니요, 육지를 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었는데요. 바다 위를 날 때는 갈피를 못 잡았습니다. 이들은 바다 위를 날 때는 각인된 후각 지도를 사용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후각을 제거했더니 귀소 능력마저 훼손되었던 거죠. 2011년 네이처지에 발표된 유럽 울새 로빈이요. 로빈을 대상으로 한 독일의 올덴버그 대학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지구 자기장을 인식하는 생물 나침반이 새의 양쪽 눈에 있었습니다. 눈에 있는 망막에서 크립토크롬 분자가 자기장에 민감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요, 자기장 정보를 얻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새들은 시각 영역에서 지구 자기장을 인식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방향 감각이 뛰어난 이주하는 새들은 이주하지 않는 새들보다 민감하게 자기장을 인식하는 건데요. 망막에서 생물 나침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사대양 슴새라고도 부르고 회색 슴새라고도 부르는 슴새 종류도 북극 제비 갈매기와 맞먹는 장거리 비행을 합니다.
이들은 지구 자기장을 민감하게 인식하면서 방향을 잡고 날아갑니다. 혹등고래는 뇌 속에 자성을 가진 물질을 갖고 있어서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쇠고래라고 부르는 그레이 웨일은 대부분 시각에 의존하지만요, 자기장 또한 이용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을 이용하는 건요, 물고기도 그렇고 바다 거북이나 곤충들도 자신이 갈 방향을 잡습니다. 연어와 같은 회귀성 어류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이동 경로를 잡고요. 뱀장어 연구에서 보면요, 자기 기억, magnetic memory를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뱀장어 역시 지구 자기장을 인식하고 방향을 잡습니다. 이렇게 장거리를 이동하는 생물들은 자신의 몸 안에 지구 자기장을 인식하는 생물 나침반을 갖고 있는 거죠. 지구상 척추동물의 반은 물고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물고기는 머리에 있는 눈과 입 주변의 감각을 인지하는 3차 신경이 자기장을 민감하게 감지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은 다양한 생물들이 목적지를 향해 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거리를 이동하려면요, 힘과 능력이 필요하지만요, 무엇보다도 방향을 잡는 정확성이 우선이겠죠. 워낙 장거리라서요, 애초에 방향이 틀어지면 엉뚱한 곳을 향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생물 나침반을 몸에 지니고 자기장에 대한 인지력을 높인 생물들은 자유롭게 넓은 세상을 누비면서 목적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